전 로켓을 터뜨리긴 커녕 삼각김밥도 자꾸터지는데요. 근데 그런 저도 놀랐어요. 로켓 세 번 터뜨리고도 이번엔 될 것 같아 하면서 다시 쏘아 올린 사람이 있더라고요. 일론머스크, 러시아에서 미사일 사려다 퇴짜 맞고 그럼 내가 만들지 뭐하고 직접 만든 사람. 그 로켓은 세 번 연속 실패했어요. 근데 네 번째에 성공했죠. 완전히 끝나기 직전에. 사실 대부분은 그 전에 포기하잖아요. 힘들면 멈추고 무섭고 지치니까요. 근데 그는 한 번만 더 해봤던 거예요. 그리고 그게 세상을 바꿨어요. 실패를 두려워하면 혁신도 없다. 머스크가 자주 하는 말이에요. 우리도 못할 건 없겠죠. 진짜 딱 한 번만 우리 더 해봅시다.
근데 솔직히 전 오늘도 편의점 삼각김밥이 다 터져서 속이 더 터졌습니다.